마나는 즐거운 상상으로 위로와 감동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 주식회사 마나는 웹툰, 기획, 캐릭터, 일러스트, 로고 개발을 이용한 다양한 콘텐츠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. 콘텐츠 기획 및 로고 개발, 작화 및 웹툰, 캐릭터 개발을 주 업무로 맡게 됩니다. 유연한 사고와 풍부한 창의력으로 새로운 가치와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인재. 함께할 때 따뜻함이 묻어나와 사람다움이 느껴지는 사람입니다. 가장 큰 강점은 따스함입니다. 기업의 특성상 느껴지는 냉랭함과 차가움이 느껴지지 않습니다. 또 다른 장점은 직원의 강점을 발굴해주어 최대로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게끔 이끌어준다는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마나입니다. 저희 마나는 여러분의 의지만 있다면 좋은 업무 환경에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. 부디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.